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표현을 골라보세요. 1. 被疑者が反省文を提出したとしても、やはり弁解のを与える必要は少しもないと感じるし、毅然と対応してもらいたい。 해석해 볼까요? 被疑者が反省文を提出したとしても 피의자가 반성문을 제출했다고 하더라도 やはり弁解の 역시 자, 弁解 변해라고 쓰고 변명이라고 해석을 하겠습니다. 변명에 무엇 무엇을 与える必要は少しもないと感じるし 주다 부여하다가 되겠죠. 줄 필요성은 조금도 없다고 느끼고 毅然 자, 읽는 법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毅然이에요. 의연하게 毅然또 의연하게 対応してもらいたい 대응해 주기를 바란다. 자, 쓸 때는 대응해 주기를 받고 싶다라고 쓰지만 우리말 해석할 때에는 대응해 주기를 바란다 이렇게 하시면 좋겠죠. 자, 그럼 괄호 안에 들어갈 표현 변명에 무엇 무엇을 줄 필요는 없다. 즉 변명에 여지를 줄 필요는 없다. 자, A, B, C 중에 어떤 표현이 좋을까요? 당연히 D가 되겠죠. 요치가 되겠습니다. 여지가 없다. A, 아마리가 되겠죠. 남다. B, 요단, 여담이 되겠고요. C, 여유, 여유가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볼까요? 2번 警察官や容疑者がにしていた居酒屋も飲み代を払ってもらえなくて大変らしく、これじゃまるで警察官が食い逃げしたようで呆れたものだ。警察官や容疑者が라고 했습니다. 경찰관과 용의자가 にしていた居酒屋も 무엇 무엇 했었던 선술집도 飲み代を払ってもらえなくて 술값이 되겠죠. 술값을 지불해 받지 못해서 大変らしく 힘들다고 하는데 これじゃ 그렇다 치면 まるで 자, まるで 비유 표현이 나왔어요. 그럼 뒤에 ようだ가 나오겠죠. 마치 警察官과 경찰관이 食い逃げ 무전 취식을 말합니다. 食い逃げ 먹고 도망을 간 거죠. 무전 취식이에요. 경찰관이 무전 취식을 한 것 같아서 呆れたものだ. 자, 문말에 나온 ものだ 이 표현은 modality 중에서도 감정을 나타낼 때 많이 쓰는 거죠.
앞에 나온 呆れる는 어이가 없다. 좀 어안이 벙벙하다. 되기 때문에 이걸 따지고 보면 마치 경찰관이 무전취직을 한 것 같아서 정말 기가 찰 노릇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 이 괄호 안에 들어갈 표현은 뭐가 좋을까요? 경찰관과 용의자가 무엇 무엇을 했었던 선술집도. 자, A, B, C, D 중에 적당한 표현을 골라보세요. B가 좋겠습니다. たまり場, 집합소를 말하는 거예요. 아지트죠. E, サークル, 서클. C, 会議場라고 하시면 회의장이 되겠고요. D, 志願兵라고 하시면 이제 지원병이 되겠습니다. 다른 건 A, C, D는 상관이 없네요. 다음 문제 볼게요. 읽기 문제입니다. 밑줄 그어진 부분을 바르게 읽은 것을 A, B, C, D 중에 골라보세요. 3. 戒告とは過失や失態、非行などの問題行動があった国家公務員に対して厳重注意や警告を行う懲戒処分のことで、将来をために文書や口頭で行われる。 자, 戒告とは라고 되어 있어요. 한자 그대로 읽으면 계고인데요. 계고라고 읽고 견책이라고 해석을 하겠습니다. 견책이라고 들어보셨죠, 여러분? 견책이라고 하는 것은 過失や失態, 과실이나 실태라고 되어 있죠. 이것도 실수나 잘못이라고 해석을 하겠습니다. 非行などの問題行動, 비행 등의 문제 행동이 あった라고 되어 있는데요. 뭔가 문제 행동을 한, 일으킨, 있었던, 다 좋겠습니다. 国家公務員に対し 국가공무원에 대해서 厳重注意や 엄중주의나 警告を行う 경고를 행하는 懲戒処分のことで 징계 처분에 관한 것으로 将来を 장래를, 자, 어떻게 읽을까요? 해석은요, 여러분, 장래를 잡돌이하다, 즉 다시는 똑같은 잘못을 하지 않도록 주의를 하기 위해서 문쇼야 문서나 고토대 구두로 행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읽는 문제였기 때문에 뜻을 몰랐다 하더라도 요 한자를 읽으실 수 있으면 됩니다. 몇 번이 좋은가요? 2, 戒める가 되겠습니다. 훈계하다, 미리 잡돌이하다, 경고하다. 다른 거는 한번 봐주세요, 여러분. 역시나 한자 읽기 문제가 되겠습니다. A, B, C를 바르게 읽어보세요. 이번에는 여러분 객관식 문제가 아니에요. 주관식이에요.
4번, 被疑者の悪さや警部補をはじめ捜査員が安酒を飲もうとして店に値切り交渉したり、飲み会の裸踊りの写真が流出するなど、警部補らの弁解が通じないがになっている。 자, 해석해 보면요. 被疑者の悪さ, 피의자의 평소 행실의 나쁨, 평소 행실이 나빠요. 그거를 이렇게 말하는 거죠. 나쁨과 警部補라고 하시면 경찰 직책 중에 경장급을 말하는 겁니다. 警部補はじめ 경장을 시작으로 捜査員가 수사원이 安酒を飲もうとして 술값을 좀 싸게 해서 마시려고 店に値切り交渉したり 가게 점주에게, 즉 가게 측에 値切り라고 했으니까 여러분 가격을 깎는 거죠. 가격을 깎는 交渉 교섭, 가격을 깎는 행위라고 할게요. 가격을 깎는 행위를 한다거나 飲み会の 술자리에 裸踊りの写真 하다카요, 하다카. 춤을 추는데 어떻게 옷을 홀딱 벗고 춤을 추는 사진이 流出するなど 유출되는 등. 자, する라고 되어 있지만 자타 동형이기 때문에 문맥에 따라서 유출하다 혹은 유출되다 둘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유출되다라고 할게요. 유출되는 등 警部補らの 자, 복수형을 나타내는 ら가 나왔어요. 근데 이 문장을 보면 경장, 경장, 경장 복수의 경장이 모였다는 게 아니고 한 사람의 경장과 수사원들이 되겠죠. 그래서 복수가 된 거겠죠. 해석은 경장들의 弁解の 변해라고 쓰고 변명이라고 해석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弁解が通じない 변명이 통하지 않는 행적이 되겠죠. 행적, 품행도 되겠고요. 이것이 になっている 아주 다 표면화, 다 드러나 버렸다. 세상에 다 까발려져 버렸다. 이렇게 말하고 싶은 거예요. 자, 읽는 방법이 우선 중요하니까요. A, B, C를 한번 읽어볼까요? A는요? 素行. B는요? 業績. C는요? あらわ가 되겠습니다. 자, 素行が悪い, 素行の悪い라고 하면 이제 평소 행실이 좋지 않다. B, 業績, 행적이 되겠고요. C, あらわになっている라고 하면 다 드러나 버렸다, 표면화되었다가 되겠습니다. 드러날 현자예요. 意味が近いものを選びなさい. 자, 비슷한 표현을 골라보세요. 5번, 警察庁長官と警視総監が会見を開き、国民の前に並んで、二度とこのようなことは起こしませんと詫びなければいけないレベルの話。留飲を下げたいという話ではなくて、それぐらい大々的に決意表明をしないといけない最悪の出来事でした。
해석을 한번 해볼까요? 警察庁長官이라고 했어요. 경찰청 장관이 되겠죠. 과 警視総監 도쿄는 여러분 경시청이라도 따로 있습니다. 그 警視総監 경시청 총감이 되겠죠. 이 会見を開き 회견을 열고 国民の前に 국민들 앞에서 並んで 나란히 서서 二度とこのようなことは起こしません. 두 번 다시 이런 일은 일으키지 않겠습니다. 또 詫びなければいけないレベルの話. 사죄하지 않으면 안 될 레벨 정도의 이야기이다. 이야기. 자, 留飲を下げたい. 여러분 留飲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소화가 잘 안 될 때 그 신물이 올라올 때 있죠. 그 신물이 올라올 때 그걸 빨리 내려보내고 싶은 거예요. 즉 개운해지고 싶다 이 말이 하고 싶은 거죠. 留飲を下げたいとなしではなくて 빨리 하루빨리 개운해지고 싶다. 그걸 지금 말할 때가 아니고 それぐらい 그 정도로 大々的に 대대적으로 きつい表明をしないといけない 결의 표명을 하지 않으면 안 될 最悪の出来事でした. 아주 최악의 사건, 일, 사태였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말하는 留飲を下げる 이거 바꿔서 쓰는 표현 A, B, C, D 중에 한번 골라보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냈던 문제 중에 가장 어렵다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가장 쓰지 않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잘 쓰지 않는 표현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무튼 좀 난이도가 있어요. 뭐가 좋을까요? A가 좋겠습니다. 胸がすく라고 하시면 가슴속이 후련해지다 라는 표현이에요. B를 보실게요. 胸が痛い 가슴이 아프다. C. 胸に残る 마음속에 남다, 가슴에 남다. D. 胸をなでおろす라고 하시면 이제 안도하다, 안심하다가 되겠죠. 다음 문제 볼게요. 6番人の上に立つ立場にいて不倫すらもご法度なのに重大事件の加害者がその不倫の相手など言語道断。 해석을 해볼게요. 人の上に立つ立場にいて 자, 사람 위에 서는 입장에 있는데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사회적 지위가 높다라는 뜻이죠. 사회적 지위가 높은데 不倫すらも 불륜조차도 ご法度なのに 자, ご法度라고 하시면 여러분 원래 그 무사시대 때 무사들이 지켜야 될 금령이 있었어요. 그 말이 이제 유래가 된 거거든요. 불륜조차도 해서는 안 되는 금지 항목인데 重大事件の加害者가 중대 사건, 살인이나 뭐 이런 조금 강력 범죄를 말하는 겁니다. 중대 사건의 加害者가 가해자가 その不倫の相手など 그 불륜 상대라니 言語道断 시험에 잘 나오죠. 있는 거. 언어 도단, 즉 어처구니가 없을 때 쓰는 말이 되겠습니다. 참 어처구니가 없다. 자, 중요한 거는 ご法度 제가 뭐 설명을 지금 다 드렸지만 이거 바꿀 수 있는 것은 A, B, C 중에 뭐예요? B가 되겠죠. A를 보시면 肝心要라고 읽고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말하는 겁니다. B, 禁断, 금단이죠. C, 衝撃, 충격이고요. D, 不思議, 이상하다, 불가사의하다. 다음 문제 볼게요. 박스 안의 단어가 바르게 쓰인 문장을 골라보세요. A. マスコミに派手に報道されて調子がなくなり、退職した刑事のことはどうでもいい。B. 警察官に必要不可欠なものは人を見抜く調子。C. 刑事が調子の不良と付き合うなんて。D. バックに刑事がいれば調子に乗って何でもできると思っただろう。 바르게 쓰인 문장은요? D가 좋겠습니다. 자, 調子라고 하시면 어떤 상태나 기세, 컨디션을 나타내는데요. D를 보시면 バックに刑事がいればバック 뒤죠. 뒤에 刑事がいれば 형사가 있으면, 즉 뒤를 봐주는 형사가 있으면 調子に乗って, 자, 이 調子に乗る라고 하는 표현은 플러스로 쓰이면 어떤 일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다, 궤도에 오르다 이런 뜻이 있는데 D 문장처럼 나쁜 의미로 쓰이게 되면 뭐 우쭐해지다, 아주 건방을 떨다 이런 표현이 되는 거예요. 뒤에, 그러니까 내 뒤를 봐주는 형사가 있다고 하면 아주 건방을 떨고 우쭐해져서 何でもかんでも 뭐든지 できる 할 수 있다고 思っただろう 생각한 것이겠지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오문도 볼게요. A. マスコミに派手に報道されて 매스컴에 派手に 화려하게, 즉 대대적으로 報道されて 보도가 되어서 居場所がなくなり 있을 곳을 잃어버려 退職した 퇴직한 刑事のことはどうでもいい. 퇴직한 형사에 관한 일은 どうでもいい. 내 알 바 아니다. 상관없다. B. 警察官に必要不可欠なものは 경찰관에게 있어서 필요 불가결한 것은, 즉 꼭 필요한 것은 人を見抜く 사람을 꿰뚫는 센스, 센스가 아닐까요, 여러분? C. 刑事が 형사가 札付きの不良라고 하시면 여러분 札 아주 악평이 나 있는 거예요. 악평이 난 不良 불량, 그러니까 품행이 좋지 않다 이거죠. 과 付き合うなんて 사귄다니 말도 안 돼 이런 말 하고 싶은 거겠죠. 답은 D가 되겠습니다.
8번 本音. A. 仕方なく A 案に賛成したが、本音を言えば C 案の方がいいと思う。B. 芸名は田中ですが、本音は高橋です。C. バレンタインデーに本音の人にだけチョコをあげた。D. 祖母は祖父の本音ではないらしい。 자, 바르게 쓰인 문장은요? A가 좋겠습니다. 혼내라고 하시면 본심, 속내, 속마음이 되겠는데요. 仕方なく 어쩔 수 없이 A안이 賛成したが A안에 찬성했지만 本音を言えば 내 본심, 내 진심, 내 속마음을 말한다면 C안 の方がいいと思う. A보다는 C안 편이, C안 쪽이 더 좋은 것 같아. B. 芸名は田中ですが 예명은 다나카이지만 혼묘. 자, 읽는 방법도 중요하네요. 어, 묘예요, 묘. 혼묘. 혼묘와 다카하시 です. 본명은 다카하시예요. 여러분, 제가 마우스로 쓰다 보니까 글씨가 많이 안 예뻐요. 죄송합니다. C. バレンタインデーに 발렌타인데이에 자, 本命の人가 되겠습니다. 내가 첫 번째로 목표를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내가 정말 落としたい人, 정말 내가 바라는 남자, 바라는 사람, 진심으로 바라는 사람인 거죠. 本命の人にだけ 내가 진심으로 원하는 사람, 첫 번째로 원하는 사람에게만 チョコをあげた 초콜릿을 줬어요. 왜 일본에서는 義理チョコ라고 해서 그냥 친구들끼리도 초콜릿을 주고받기도 하잖아요. D. 祖母와 할머니는 祖父の 할아버지의 本妻가 좋겠습니다. 본처, 本妻ではないらしい 본처가 아니라고 한다. 자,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お疲れ様でした.